안녕하세요. 9시개미입니다. 조금 욕심을 부린 것 때문에 수익이 조금 좀 떨어진 날이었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수익을 조금 보다가 이제 좀 욕심을 부려가지고 손실이 났다가 다시 조금 채운 정도로 마무리를 지었어요. 다시 좀 쫄깃했는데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BCNC가 이제 처음에 상장해가지고 이제 강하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에서는 진행하진 않았고 이제 좀 떨어질 때 조금은 회복을 할 것 같아서 사서 팔고 사서 팔고 사서 팔았습니다. 여기서는 손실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손절하는 기분으로 팔았고요. 여기서도 많이 먹은 건 아닙니다. 조금 약간 욕심 부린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좀 약간 희망성이 강했고, 여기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을 좀 노렸었고요. 이제 요 시점부터 이제 심리가 조금 틀어진 것 같습니다. 이제 미래생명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제 사실 더 먹거리를 좀 찾고 싶다가 욕심 부린 티가 여기서부터 나요. 여기 이제 사서 좀 기다렸다가 아닐 것 같아서 팔았는데 다시 여기서 다시 추가로 다시 샀죠. 한 번 더. 이제 이 정도까지 떨어지면 좀 더 반등이 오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택도 없죠. 한참 뒤에서나 일어난 일인데 너무 빠르게 생각을 한 거였고 좀 반성할 부분입니다. 결국 이제 미래생명 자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1% 손실을 봤어요. 이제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등한 다음에 살짝 눌림목에서 먹고 빠졌는데 좀 쎄해서 빨리 팔았는데 이 정도까지 내리꽂을 줄은 몰랐지만 빨리 빠져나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한국선재가 오늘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지금 이 시점이죠. 이 시점에서 솔직히 좀 고민을 했습니다. 고민을 했는데 조금 먹고 바로 도망갔습니다. 여기에서 사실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사실 여기 구간을 좀 버티기가 좀 무서웠어요. 이게 좀 강했기 때문에 이게 안 강했다고 하고 살짝 있는 상태에서 약했으면 조금 더 기다려 보려 했는데 이렇게 세게 치고 세게 올라간 부분이 없었다면 좀 더 해보려 했는데 여기를 다시 또 눌릴까봐 좀 겁을 먹어가지고 1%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. 요즘에 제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요즘 장이 조금 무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짧게 먹고 도망가는 성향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서 샀는데 역시나 조금 지금 약간 쫄보적인 성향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지금 약간 재료나 뭐 강한 힘에 대한 뭐 확신을 가지고 들어간 부분이 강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조심하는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보고 소액만 수익을 보고 빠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이제 뭐 0.7에서 뭐 1%대 수익으로 계속 먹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먹을지 그런 부분은 다시 좀 더 거래를 해보면서 좀 잡아볼까 합니다. 네, 오늘은 뭐 그러게 해서 뭐 수익을 조금 보다가 결국은 이제 손실을 다시 보고 그다음에 다시 거의 이제 살아남는 걸로 뭐 살아남았던 걸로 이제 만족하는 걸로 1.67% 수익을 보고 이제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제 조금씩 뭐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